시청자 여러분, 용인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너무도 잘 알고 계시죠? 특히 김형선 박사의 부동산 연구소와 오케이부동산을 그 시청하시는 분들은 어 제가 용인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를 집중적으로 연구 분석을 하다 보니까 어 제 유튜브에 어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특히 지금 용인 에스케이하이닉스 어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일대는 과연 착공식이 언제 될 것이냐, 많은 분들이 오늘 또 몇 분이서 저한테 질문을 하는데 아직 확정은 아니지만은 에스케이하이닉스 고위 관계자의 말을 빌어보면은 어, 현 대통령을 착공식에 참여해서 반도체 산업이 한국 산업의 미래의 쌀이라는 것을 여실히 그 증명하기 위해서 아마 동분서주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이 년 늦어진 용인 에스케이하이닉스 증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그 한 말씀 드리고자 하는데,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요게 용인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조감도가 되겠습니다. 어, 용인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네 개의 팹과 오십여 개의 소재 부품 장비가 들어가고, 그리고 여기에 아파트, 이주자 택지, 지원시설 용지, 상업용지가 들어서는 바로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용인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되겠습니다. 자, 요 밑에는 이천에 있는 그 엠 십육 공장의 그 항공 촬영 사진 모습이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규모의 한 네 배 정도가 더 용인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에 들어선다는 것을 상상을 하시면은 과연 용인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천지개벽, 바로, 어, 이 그 엄청난 변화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데이터 센터 설립 규모가 이제 역대급인데 매물이 수-, 그 수요 강세가 이어지면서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분수해, 분주해졌습니다. 생산 능력 캐파 확대가 불가피한 가운데 경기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의 구축 일정이 당초 예상보다 이 년여 늦어졌기 때문인데, 기존 공장 시설 투자를 단행하는 동시에 대체지 모색에 나서고도 있습니다. 업계에 따르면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캐파 증대 방안을 다각적으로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디램 마케팅 담당은 지난달 개최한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 실적 발표 그 컨퍼런스 콜에서 이천이십일 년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신규 데이터 센터가 지연된 게 있어 이천이십이 년 강한 배후 수요로 작용 중이라면서 클라우드 호황이든 이천십팔 년과 유사할 정도로 데이터 건설이 예정된 부분은 긍정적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공급량이 길어진 탓에 고객사의 재고 축적 의지까지 높아지면서 전반적인 수요가 높아진 상태입니다. 현재 에스케이하이닉스는 경기 이천 엠 십, 엠 십사, 엠 십육 디램이죠. 충북 청주의 엠 십일, 엠 십이, 엠 십오, 중국 우시, 어, 등의 메모리 공장을 운영하고 있는데 여기에 인텔, 인텔 낸드 사업부 인수 과정에서 확보한 중국의 다렌팹 낸드가 추가가 됩니다. 이 중 엠 십육, 씨 투 에프, 엠 십오 등은 꽉 차지 않은 상태고 각각 이천이십일 년, 이천십구 년, 이천십팔 년에 준공을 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순차적으로 장비 반입을 하면서 생산량을 늘려가는 단계인데 가장 포커스는 바로 여기 화면에서 보시는 용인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입니다. 그래서 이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는 이제 이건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운영하는 것이면서 우리 일반 투자자들은 어디에 관심을 가지느냐? 바로 여기 빨간 섬으로 쳐진 바로 여기입니다. 원삼초등학교 앞에 여기가 아파트가 들어오고 이주자 택지, 준주거용지고 여기에 또 상업용지가 들어서는 요 부분은 일반 투자자들도 이제 투자가 가능하면서 분양이 이루어질 거로 생각이 드는데 아마 요것만 가지고는 힘이 듭니다. 그래서 용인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를 우리가 배후에 그 지원을 할 수 있는 배후 신도시가 과연 어디에 생길 것이냐, 요 내용이. 그래서 특히 요즘 용인시장 후보군에서 나오, 후보로 출마하시는 분들이 용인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배후 신도시를 반드시 건설하겠다, 또는 용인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를 대한민국 반도체의 메카로 만들겠다, 이런 여러 가지 선거 공약이 나오고 있습니다. 당초 계획대로라고 한다면 어, 용인 제일 공장이었는데 하지만 환경영향평가 지연, 토지 보상 장기화 등으로 산업단지 조성 자체가 늦어지면서 착공 일정까지 밀렸습니다. 현 시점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착공해서 이천이십칠 년 가동 목표고, 착공식이 아마 이루어진다고 한다면은 어느 그 산업단지보다도 빠르게 진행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사업총괄 노종원 사장은 최근 컨콜에서 향후 몇 년간 시장 수요를 맞추기 위해서 생산량을 점진적으로 늘려야 할 것으로 판단한다면서 용인을 포함해서 주문 증가에 따른 팹 스페이스를 그 준비하는 것을 검토 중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용인 이외 지역을 고려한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우선 경기 엠 십사를 개조하기로 했습니다. 엠 십사는 일 층에 디램 라인, 이 층 디램 및 낸드 라인으로 이루어진데 이곳 capa는 웨이퍼 기준 디램 월 십오만 장, 낸드 월 팔만 장 내로 추정이 됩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엠 십사 내에 낸드 라인을 디램용으로 전환할 방침입니다.
작년 이 분기 컨콜에서 노 사장은 엠 십사에서 양산하는 일부 낸드를 충북 청주로 이전하는 방법, 노후화돼서 충분히 활용하지 못하는 엠 십을 활용하는 방안 등 백업 플랜이 있다고 언급한 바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에 이렇게 들어서는 백이십육만 평, 여기가 최대의 아마 중심지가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당시 그 밝힌 대로 엠 십도 변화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제기되는데, 시설 교체와 생산 효율화 자금만으로도 캐파를 확장할 수 있는 여력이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이제 시설은 또 청주로 옮겨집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시스템 아이씨가 주요 설비를 우시 사업장으로 이전을 완료했고, 빈자리를 에스케이실트론이 일부 채웠으나 남은 공간이 더 많이 있습니다. 자, 원삼 에스케이하이닉스 천지 개벽이 되면서 아무리 청주가 그 커진다 할지라도 용인의 원삼 처인구에 있는 원삼면 일대의 원삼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는 상전벽해가 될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청주 신공장 엠 십칠 증설에 대한 소식도 전해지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정해진 바 없다는 입장을 유지하고 있으나 안팎으로 투자 관련 이야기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노 사장 발언대로 새 스페이스를 마련한다면 청주가 유력한데, 중국은 당분간 신공장 설립 계획이 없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대유적 이슈로 최신 장비 투입 등이 어려운 데다 다롄랜드 및 우시 파운드리 팹 정비가 필요한 영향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의 주제는 용인 에스케이하이닉스 백이십육만 평인 개발비는 바로 요 지역을 중심적으로 이 얘기를 하면서 어, 비록 공사가 이 년 늦었다고 하지만은 용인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조만간에, 조만간에 이제 착공식과 함께 엄청난 개발 속도로 개발을 진행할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